손태진, 드디어 집사부일체 합류, 팬들 새로운 황금기 시작 열광, KBS와 MBC까지 출연료 더블 제안, 과연 그는 이승기의 뒤를 이을 진정한 후계자인가? 가수 손태진이 에스비에스 간판 예능 프로그램 별표 별표 집사부일체 별표 별표에 전격 합류한다는 소식에 방송계가 일제히 요동치고 있다. 오랫동안 이승기의 공백으로 인해 최대 화두였던 집사부일체의 빈자리를 손태진이 채운다는 소식에 팬들은 별표 별표 새로운 황금기의 시작 별표 별표이라며 열광하고 있으며, 심지어 경쟁 방송국인 KBS와 MBC까지 손태진에게 더블 출연료를 제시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져 별표 별표 예능판 핵폭탄 별표 별표로 불리고 있다. 이승기의 빈자리, 손태진이 새로운 시대를 열다. 집사부일체는 국민 엠씨 이승기의 하차 이후 프로그램의 방향성에 대한 대중의 우려가 컸다. 하지만 손태진의 이름이 확정되자마자 분위기는 순식간에 반전되었다. 세대 융합형 아이콘, 손태진은 이미 트로트와 크로스오버를 넘나드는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탄탄한 팬덤을 확보한 본업 가수다. 그러나 제작진은 그의 매력을 별표 별표 예능적 가능성 별표 별표에서 찾았다. 내부 관계자는 별표 별표 손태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젠틀하고 지적이면서도 유머러스한 세대 융합형 아이콘이 될 유일한 카드 별표 별표라고 극찬한 것으로 알려졌다. 불가능을 넘는 예능감, 수많은 가수가 예능 엠씨에 도전했다 무너졌던 전례가 있지만 손태진은 개인 유튜브 채널을 통해 이미 예능 피디 못지않은 감각을 입증했다. 팬들은 그의 브이로그를 보고 별표 별표 방송국 퀄리티다 별표 별표라고 극찬하며 그의 별표 별표 예능 불가능론 별표 별표를 산산조각낸 셈이다. 케이비에스 엠비씨의 몸값 전쟁 출연료 두 배 제한. 손태진의 집사부일체 합류 소식은 경쟁 방송국을 곧바로 움직이게 만들었다. 에스비에스에만 뺏길 수 없다는 판단 아래 KBS와 엠비씨가 손태진 측에 출연료를 두 배로 올려 제시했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전해졌다. 방송계는 곧바로 초긴장 상태에 돌입하며 손태진을 별표 별표 황금 카드 별표 별표로 여기는 분위기다. 광고계의 폭발적 반응, 광고계의 반응은 더욱 즉각적이었다. 합류 발표 직후 음료, 패션, 가전제품 등 대기업 광고주들이 손태진을 모델로 쓰기 위한 경쟁에 돌입했다. 한 대기업 관계자는 별표 별표 손태진의 미소 한 번이면 소비자 지갑이 열린다 별표 별표고 말해 그의 광고 파급력을 증명했다. 손태진의 각오, 물론 가수가 예능 엠씨라니 위험한 도전 아니냐는 회의적인 시선도 존재했다. 하지만 손태진은 별표 별표 저를 의심하는 분들 덕분에 더 열심히 하게 됩니다. 그게 제 동기부여예요 별표 별표라고 말하며 반대 의견마저 성장의 불쏘시개로 삼겠다는 각오를 다졌다. 손태진 전성기의 서막, 예능 시장의 재편.
손태진의 집사부일체 합류는 단순한 새 멤버 영입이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 예능 시장이 손태진을 중심으로 재편될 가능성을 시사한다. 그는 이제 무대를 장악하는 가수를 넘어 방송국이 탐내는 별표 별표 차세대 예능 황제 별표 별표의 자리에 올라섰다. 팬들의 외침처럼 이번 합류는 별표 별표 손태진 전성기의 서막 별표 별표이 될 것이며 그가 과연 이승기의 뒤를 이을 별표 별표 진정한 후계자 별표 별표로서 예능계를 어떻게 뒤흔들지 모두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독자 여러분께 질문합니다. 손태진이 집사부일체에서 이승기의 뒤를 이어 성공적인 엠씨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시나요? 그의 세대 융합형 매력 중 가장 기대되는 부분은 무엇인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손태진, 집사부일체 합류의 방송 삼 사 전쟁 발발, 이승기 후임단인 예능 핵폭탄으로 등극. 가수 손태진이 에스비에스 간판 예능 프로그램 별표 별표 집사부일체 별표 별표에 전격 합류한다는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대한민국 예능계는 일대 격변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트로트 스타가 예능에 출연하는 차원을 넘어 방송 삼 사가 손태진을 모셔가기 위해 몸값 전쟁을 벌이는 충격적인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이는 손태진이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방송사들이 가장 탐내는 별표 별표 황금 카드 별표 별표이자 별표 별표 예능판 핵폭탄 별표 별표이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승기의 빈자리가 아닌 새 시대의 서막. 집사부일체는 오랫동안 이승기라는 간판 엠씨가 프로그램을 이끌어왔기에 그의 하차 후 생긴 공백은 프로그램의 최대 위기 요인이었습니다. 대중은 프로그램의 흥미 저하를 우려했지만 손태진의 이름이 확정되자마자 분위기는 백팔십 도 뒤집혔습니다. 팬들은 이승기의 빈자리를 억지로 메우는 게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시대가 열린다며 환호했습니다. 제작진 관계자는 손태진의 합류를 두고 젠틀하면서도 솔직하고 지적이면서도 유머러스한 세대 융합형 아이콘이 될 유일한 카드라고 극찬했습니다. 손태진의 합류가 더욱 놀라운 이유는 그가 본업 가수임에도 불구하고 예능 불가능론을 깨부쉈다는 점입니다. 이미 그의 개인 유튜브 채널 브이로그는 별표 별표 방송국 퀄리티 별표 별표라는 극찬을 받으며 예능 피디 못지않은 감각을 증명했습니다. 그의 진솔함과 재치가 예능에서도 통할 것이라는 확신이 방송계를 움직였습니다. KBS와 엠비씨, 출연료 두 배로 긴급 참전. 손태진을 향한 에스비에스의 집사부일체 합류 발표가 나오자마자 KBS와 엠비씨가 곧바로 움직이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충격적인 조건 제시, 두 공영방송사는 에스비에스에만 뺏길 수 없다며 손태진에게 출연료를 두 배로 올려 제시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방송계의 초긴장, 이는 특정 아티스트를 두고 방송 삼 사가 벌이는 극단적인 몸값 경쟁이며 손태진의 예능 파급력이 얼마나 큰지를 증명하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광고계의 폭발적인 반응, 미소 한 번에 지갑이 열린다. 방송계뿐만 아니라 광고계 역시 폭발적으로 반응했습니다. 손태진의 합류 발표 직후 대기업 광고주들이 일제히 움직이며 음료, 패션, 가전제품 등 다양한 분야에서 그를 모델로 쓰려는 경쟁이 벌어졌습니다. 한 대기업 관계자는 별표 별표 손태진의 미소 한 번이면 소비자 지갑이 열린다 별표 별표고 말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의 젠틀하고 신뢰감을 주는 이미지가 세대 통합형 아이콘으로서의 가치를 증명한 것입니다. 의심을 동기부여로 바꾸는 손태진의 힘. 물론 일부 시청자들은 여전히 가수가 예능 엠씨라니 위험한 도전 아니냐는 회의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손태진은 이러한 반대 의견마저 자신의 무기를 날카롭게 만드는 불쏘시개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는 별표 별표 저를 의심하는 분들 덕분에 더 열심히 하게 됩니다. 그게 제 동기부여예요 별표 별표라고 말하며 스스로 각오를 다졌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예능 시장은 이제 손태진을 중심으로 재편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는 단순히 무대를 장악하는 가수가 아니라 방송국이 탐내는 차세대 예능 황제로 등극했습니다. 팬들의 외침처럼 이번 집사부일체 합류는 단순한 출연이 아니라 손태진 전성기의 거대한 서막이 될 것입니다. 손태진, 집사부일체 합류, 예능 황금카드로 급부상하다. 가수 손태진이 에스비에스 간판 예능 프로그램 별표 별표 집사부일체 별표 별표에 합류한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연예계는 별표 별표 손태진 핵폭탄 별표 별표 이 터진 듯 요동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출연이 아닌 이승기의 하차로 생긴 거대한 공백을 메우는 별표 별표 세대 융합형 아이콘 별표 별표의 등장이자 방송 삼 사의 몸값 경쟁과 광고계의 러브콜을 한 몸에 받는 예능판 황금 카드로의 급부상을 의미합니다. 팬들은 이미 별표 별표 손태진 전성기의 서막 별표 별표이라고 외치며 환호하고 있습니다. 예능계의 판도를 바꾸다 이승기 공백을 새 시대로. 손태진의 집사부일체 합류는 오랫동안 프로그램의 상징이었던 이승기의 공백에 대한 대중의 우려를 단숨에 뒤집어 놓았습니다. 놀라운 전환, 이승기 없는 집사부일체는 밍밍하지 않을까라는 작은 우려는 손태진의 이름이 확정되자 별표 별표 새로운 시대가 열린다 별표 별표는 거대한 기대감으로 바뀌었습니다. 제작진의 확신, 제작진 관계자는 손태진을 별표 별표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젠틀하면서도 솔직하고 지적이면서도 유머러스한 세대 융합형 아이콘이 될 유일한 카드 별표 별표라고 극찬했습니다. 그의 예능감은 이미 개인 유튜브 채널을 통해 별표 별표 방송국 퀄리티 별표 별표로 입증된 바 있습니다.
손태진, 드디어 집사부일체 합류, 팬들 새로운 황금기 시작 열광, KBS와 MBC까지 출연료 더블 제안, 과연 그는 이승기의 뒤를 이을 진정한 후계자인가? 가수 손태진이 에스비에스 간판 예능 프로그램 별표 별표 집사부일체 별표 별표에 전격 합류한다는 소식에 방송계가 일제히 요동치고 있다. 오랫동안 이승기의 공백으로 인해 최대 화두였던 집사부일체의 빈자리를 손태진이 채운다는 소식에 팬들은 별표 별표 새로운 황금기의 시작 별표 별표이라며 열광하고 있으며 심지어 경쟁 방송국인 KBS와 MBC까지 손태진에게 더블 출연료를 제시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져 별표 별표 예능판 핵폭탄 별표 별표로 불리고 있다. 이승기의 빈자리, 손태진이 새로운 시대를 열다. 집사부일체는 국민 엠씨 이승기의 하차 이후 프로그램의 방향성에 대한 대중의 우려가 컸다. 하지만 손태진의 이름이 확정되자마자 분위기는 순식간에 반전되었다. 세대 융합형 아이콘, 손태진은 이미 트로트와 크로스오버를 넘나드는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탄탄한 팬덤을 확보한 본업 가수다. 그러나 제작진은 그의 매력을 별표 별표 예능적 가능성 별표 별표에서 찾았다. 내부 관계자는 별표 별표 손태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젠틀하고 지적이면서도 유머러스한 세대 융합형 아이콘이 될 유일한 카드 별표 별표라고 극찬한 것으로 알려졌다. 불가능을 넘는 예능감, 수많은 가수가 예능 엠씨에 도전했다 무너졌던 전례가 있지만 손태진은 개인 유튜브 채널을 통해 이미 예능 피디 못지않은 감각을 입증했다. 팬들은 그의 브이로그를 보고 별표 별표 방송국 퀄리티다 별표 별표라고 극찬하며 그의 별표 별표 예능 불가능론 별표 별표를 산산조각낸 셈이다. 케이비에스 엠비씨의 몸값 전쟁 출연료 두 배 제한. 손태진의 집사부일체 합류 소식은 경쟁 방송국을 곧바로 움직이게 만들었다. 에스비에스에만 뺏길 수 없다는 판단 아래 KBS와 엠비씨가 손태진 측에 출연료를 두 배로 올려 제시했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전해졌다. 방송계는 곧바로 초긴장 상태에 돌입하며 손태진을 별표 별표 황금 카드 별표 별표로 여기는 분위기다. 광고계의 폭발적 반응, 광고계의 반응은 더욱 즉각적이었다. 합류 발표 직후 음료, 패션, 가전제품 등 대기업 광고주들이 손태진을 모델로 쓰기 위한 경쟁에 돌입했다. 한 대기업 관계자는 별표 별표 손태진의 미소 한 번이면 소비자 지갑이 열린다 별표 별표고 말해 그의 광고 파급력을 증명했다. 손태진의 각오, 물론 가수가 예능 엠씨라니 위험한 도전 아니냐는 회의적인 시선도 존재했다. 하지만 손태진은 별표 별표 저를 의심하는 분들 덕분에 더 열심히 하게 됩니다. 그게 제 동기부여예요 별표 별표라고 말하며 반대 의견마저 성장의 불쏘시개로 삼겠다는 각오를 다졌다. 손태진 전성기의 서막, 예능 시장의 재편.
손태진의 집사부일체 합류는 단순한 새 멤버 영입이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 예능 시장이 손태진을 중심으로 재편될 가능성을 시사한다. 그는 이제 무대를 장악하는 가수를 넘어 방송국이 탐내는 별표 별표 차세대 예능 황제 별표 별표의 자리에 올라섰다. 팬들의 외침처럼 이번 합류는 별표 별표 손태진 전성기의 서막 별표 별표이 될 것이며 그가 과연 이승기의 뒤를 이을 별표 별표 진정한 후계자 별표 별표로서 예능계를 어떻게 뒤흔들지 모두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독자 여러분께 질문합니다. 손태진이 집사부일체에서 이승기의 뒤를 이어 성공적인 엠씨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시나요? 그의 세대 융합형 매력 중 가장 기대되는 부분은 무엇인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손태진, 집사부일체 합류의 방송 삼 사 전쟁 발발, 이승기 후임단인 예능 핵폭탄으로 등극. 가수 손태진이 에스비에스 간판 예능 프로그램 별표 별표 집사부일체 별표 별표에 전격 합류한다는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대한민국 예능계는 일대 격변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트로트 스타가 예능에 출연하는 차원을 넘어 방송 삼 사가 손태진을 모셔가기 위해 몸값 전쟁을 벌이는 충격적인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이는 손태진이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방송사들이 가장 탐내는 별표 별표 황금 카드 별표 별표이자 별표 별표 예능판 핵폭탄 별표 별표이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승기의 빈자리가 아닌 새 시대의 서막. 집사부일체는 오랫동안 이승기라는 간판 엠씨가 프로그램을 이끌어왔기에 그의 하차 후 생긴 공백은 프로그램의 최대 위기 요인이었습니다. 대중은 프로그램의 흥미 저하를 우려했지만 손태진의 이름이 확정되자마자 분위기는 백팔십 도 뒤집혔습니다. 팬들은 이승기의 빈자리를 억지로 메우는 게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시대가 열린다며 환호했습니다. 제작진 관계자는 손태진의 합류를 두고 젠틀하면서도 솔직하고 지적이면서도 유머러스한 세대 융합형 아이콘이 될 유일한 카드라고 극찬했습니다. 손태진의 합류가 더욱 놀라운 이유는 그가 본업 가수임에도 불구하고 예능 불가능론을 깨부쉈다는 점입니다. 이미 그의 개인 유튜브 채널 브이로그는 별표 별표 방송국 퀄리티 별표 별표라는 극찬을 받으며 예능 피디 못지않은 감각을 증명했습니다. 그의 진솔함과 재치가 예능에서도 통할 것이라는 확신이 방송계를 움직였습니다. KBS와 엠비씨, 출연료 두 배로 긴급 참전. 손태진을 향한 에스비에스의 집사부일체 합류 발표가 나오자마자 KBS와 엠비씨가 곧바로 움직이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충격적인 조건 제시, 두 공영방송사는 에스비에스에만 뺏길 수 없다며 손태진에게 출연료를 두 배로 올려 제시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방송계의 초긴장, 이는 특정 아티스트를 두고 방송 삼 사가 벌이는 극단적인 몸값 경쟁이며 손태진의 예능 파급력이 얼마나 큰지를 증명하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광고계의 폭발적인 반응, 미소 한 번에 지갑이 열린다. 방송계뿐만 아니라 광고계 역시 폭발적으로 반응했습니다. 손태진의 합류 발표 직후 대기업 광고주들이 일제히 움직이며 음료, 패션, 가전제품 등 다양한 분야에서 그를 모델로 쓰려는 경쟁이 벌어졌습니다. 한 대기업 관계자는 별표 별표 손태진의 미소 한 번이면 소비자 지갑이 열린다 별표 별표고 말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의 젠틀하고 신뢰감을 주는 이미지가 세대 통합형 아이콘으로서의 가치를 증명한 것입니다. 의심을 동기부여로 바꾸는 손태진의 힘. 물론 일부 시청자들은 여전히 가수가 예능 엠씨라니 위험한 도전 아니냐는 회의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손태진은 이러한 반대 의견마저 자신의 무기를 날카롭게 만드는 불쏘시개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는 별표 별표 저를 의심하는 분들 덕분에 더 열심히 하게 됩니다. 그게 제 동기부여예요 별표 별표라고 말하며 스스로 각오를 다졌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예능 시장은 이제 손태진을 중심으로 재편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는 단순히 무대를 장악하는 가수가 아니라 방송국이 탐내는 차세대 예능 황제로 등극했습니다. 팬들의 외침처럼 이번 집사부일체 합류는 단순한 출연이 아니라 손태진 전성기의 거대한 서막이 될 것입니다. 손태진, 집사부일체 합류, 예능 황금카드로 급부상하다. 가수 손태진이 에스비에스 간판 예능 프로그램 별표 별표 집사부일체 별표 별표에 합류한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연예계는 별표 별표 손태진 핵폭탄 별표 별표 이 터진 듯 요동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출연이 아닌 이승기의 하차로 생긴 거대한 공백을 메우는 별표 별표 세대 융합형 아이콘 별표 별표의 등장이자 방송 삼 사의 몸값 경쟁과 광고계의 러브콜을 한몸에 받는 예능판 황금 카드로의 급부상을 의미합니다. 팬들은 이미 별표 별표 손태진 전성기의 서막 별표 별표이라고 외치며 환호하고 있습니다. 예능계의 판도를 바꾸다 이승기 공백을 새 시대로. 손태진의 집사부일체 합류는 오랫동안 프로그램의 상징이었던 이승기의 공백에 대한 대중의 우려를 단숨에 뒤집어 놓았습니다. 놀라운 전환, 이승기 없는 집사부일체는 밍밍하지 않을까라는 작은 우려는 손태진의 이름이 확정되자 별표 별표 새로운 시대가 열린다 별표 별표는 거대한 기대감으로 바뀌었습니다.
제작진의 확신, 제작진 관계자는 손태진을 별표 별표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젠틀하면서도 솔직하고 지적이면서도 유머러스한 세대 융합형 아이콘이 될 유일한 카드 별표 별표라고 극찬했습니다. 그의 예능감은 이미 개인 유튜브 채널을 통해 별표 별표 방송국 퀄리티 별표 별표로 입증된 바 있습니다. 몸값 두 배 전쟁, KBS와 엠비씨의 긴급 대응. 손태진의 에스비에스 예능 합류 소식은 즉각적인 방송사 간의 출연료 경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출연료 두 배 제시, 에스비에스에만 손태진을 뺏길 수 없다 판단한 KBS와 엠비씨가 손태진 측에 출연료를 두 배로 올려 제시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는 손태진이 더 이상 트로트 무대만이 아닌 예능 시장 전체의 핵심 인물로 인정받았음을 의미합니다. 방송계는 곧바로 초긴장 상태에 돌입하며 이천이십오 년 예능 시장이 손태진을 중심으로 재편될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광고계의 폭발적인 반응, 미소 한 번에 지갑이 열린다. 방송사보다 더 빠르게 움직인 것은 광고계였습니다. 손태진의 합류 발표 직후 대기업 광고주들이 일제히 움직이며 음료, 패션, 가전제품 등 전방위적인 모델 경쟁이 벌어졌습니다. 프리미엄 이미지, 한 대기업 관계자는 별표 별표 손태진의 미소 한 번이면 소비자 지갑이 열린다 별표 별표고 말했을 정도로 그의 젠틀하고 지적인 이미지가 높은 구매력으로 직결될 것이라는 확신을 보였습니다. 팬덤의 열광, 팬덤 역시 별표 별표 이제는 이승기의 시대가 끝났고 손태진의 시대가 열렸다 별표 별표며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의심이 동기가 되는 힘, 손태진의 각오. 물론 가수가 예능 엠씨라니 위험한 도전이라는 회의적인 시각도 존재하지만 손태진은 이 반대 의견마저 자신의 무기로 삼고 있습니다. 불쏘시개가 된 반대 의견, 손태진은 별표 별표 저를 의심하는 분들 덕분에 더 열심히 하게 됩니다. 그게 제 동기부여예요 별표 별표라고 말하며 반대 의견을 자신의 각오를 불태우는 불쏘시개로 만들었습니다. 그의 이런 진솔하고 긍정적인 태도는 오히려 대중에게 더 큰 매력으로 다가갈 것입니다. 손태진은 이제 단순히 무대를 장악하는 가수가 아니라 방송국과 광고계가 탐내는 차세대 예능 황제이자 손태진 전성기의 서막을 열고 있습니다. 손태진이 집사부일체에서 이승기의 빈자리를 성공적으로 채우고 세대 융합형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기 위해 가장 필요한 차별화된 예능 무기 별표 별표는 무엇일까요? 이. 젠틀한 외모 뒤에 숨겨진 허당미나 엉뚱한 승부욕 발산, 혹은 크로스오버 보컬로서의 지식을 활용한 음악 교양 콘텐츠 결합 등.